160000RPM 공기 펌프 겸 청소기 에어 더스터. 이 제품은 아이칸 주어의 500W 컴퓨터용 전기 압축 에어 더스터입니다. 이 제품은 USB로 작동하는 클리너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. 키보드 청소는 물론 헤어 드라이어나 풍선 공기 펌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품의 큰 장점은 화학 성분이 전혀 없다는 점인데요. 이는 환경에도 안전하다는 의미죠. 또한 포장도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. 모델 번호는 TAD8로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고성능으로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이 더스터는 IT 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사용해보시면 확실히 그 가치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2024 미니 터보 제트 선풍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140000RPM의 강력한 풍속을 자랑합니다. 최대 풍속은 무려 52ms로 여름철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줄 수 있습니다. 휴대성이 뛰어난 덕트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전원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어 남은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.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도 높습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성능을 갖춘 제품으로 여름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다기능 전기 송풍기인 미니 공기 송풍기 터보 제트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60000RPM의 강력한 풍속을 자랑하며 먼지 제거나 건조 작업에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1000mAh의 배터리 용량 덕분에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 DIY 작업할 때 큰 도움이 되죠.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라 휴대성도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홈 DIY를 즐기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.